Amigos! 하지만 난 이게 더 필요했어.
이게 너무 여성스럽지 않아, 죄송.
뭐 하고 있어?
둘둘 붙어 있잖아요. 네.
나랑 밥 먹을래?
빵! 아니 근데 아니 그 둘둘둘 앉는데 그래도 아는 사람끼리 앉아야지 나니까
음식점을 찾고 있습니다.
너는 뭘 좋아해?
앉게 하려고 그랬거든요.
저에 대해 너무 많은 것을 알려고 하시는군요.
봐봐,
나는 컴퓨터한테만 난 이제 전자기기마저 나를 싫어하는 거야?
형을 싫어해.
아버지랑 같이 가서 두 자리 두, 둘이 같이 가서 달라고 두, 사람, 두, 두 사람한테 두 자리를 주면 되잖아요.
진짜 너무한다. 하지만 나한테는 네가 있어서 괜찮아.
나? 응. 나 없어 형 옆에.
있잖아 지금 내 옆에.
네네.
그냥 옆에 앉아.
너, 아니, 너 아닌 척하면서 나 좋아하는 거 다 알고.
아까 은광이 어머니 말한 한 자리가 혼자 앉게 하고 다른
들켰진 않고 네 마음을. 찌질한 자식 들키기나. 들킬 거면 거짓말하지 말았어야지.
왔어? 셋이 형 빼고 세 명 더 와 있어? 그걸 나한테 얘기를 먼저
아이씨 보였다. 아 이거 집어넣으려고 그랬는데. 이 조그만 사과를 귀엽게 먹어보겠습니다.
하나 정리했는데 또
무슨
일반 하나가 하나
귀엽다.
사과 같은
게 이쁘지도 이쁘기도 하지요.
뭐?
사과야.
사과네.
약간 피콜로가 알, 알 낳는 것 같아. 혐오야 혐오.
다 떨어져 있어요.
우와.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인간의 욕심은 끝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늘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그래서 난 늘 같아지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어.
방금 다 썼어요.
바로 메디안과.
아 진짜? 이게 한 번 든다고요? 나 주기 싫어서 방금 다 썼다고 가글친 거 너무
진짜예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오일 아니에요?
위험하다.
그리고 우리 누나 어제 사랑밖에 남겨라 좀
아버지가 지금
내가 아예 그리고 아까 사방남 일 절 사비는 제대로 했는데 이 절 사비 때 V로 나갔다 우리가? 근데 거기가 원래 V가 아니고 원형이야. 그지?
아, 맞네.
맞네.
그래서 뭔가 이상했어. 나도 여기 자리가 이상한데.
형이랑
뭐 요렇게 갖고 가면 이것들 막 다 포즈 하는 거니까 그냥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럼 이, 이 절, 이 절 verse부터 안무한다.
오케이.
우리 무대 보면서 하는 거야. 뒤집어서. 오케이. 신경 써주라. 틀리면 안 된다. 꼭, 꼭 깨부는 곡성. 내 꿈은, 내 꿈은 책을 복서.
어, 릴렉.
아!
흥분하지 말고 안전하게 하지.
예.
하나, 둘, 셋.
인트로 영상 나가고 화양 나갑니다.
나도 물.
Let's go!
부담스럽지도 않아. 전에 하는 햇살조차 질투나. 다른 남자 미끄러운 눈길조차 주지 마. 난 네 거니까 나를 소유해 like system. 무조건적인 사랑.
비투비 첫 단독 콘서트 헬로 멜로디에 제가 또 이룬이랑 같이 콜라보 무대를 하면서 게스트를 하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그리고 팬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우리 비투비 앞으로도 점점 더 승승장구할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 최고의 그룹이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네, 여러분들 진짜 항상 고맙고요. 항상 이렇게 곁에 있어줘서 너무 고맙고 네. 정말 자랑스러운 비투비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곁에 있어줄 거죠?
진짜 죽을 때까지 노래할게요.
네.
그래요, 그러면은
네.
잠깐만, 노래 꺼졌네.
네.
네.
광명 씨 소감, 광명 씨 소감.
네. 그런 그 왜 갑자기
아, 뭐야? 아, 왜 그래? 왜 그래?
아, 진짜 어떡하냐.
비투비와 멜로디, 비투와 멜로디 만나서 하나의 음악이 되니까.
아, 비투와 멜로디.
진짜 우리가 데뷔하고 나서부터 슬픈 일이나 기쁜 일이나 힘들었던 일이나 같이 겪는 그런 멜로디잖아요.
네.
우리의 팬분들. 그래서 우선 멜로디들한테는 너무 항상 감사하지만 저 오늘 이 자리에서 엄마 아빠한테 한마디 하고 싶어요.
어.
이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이 힘든 아이돌을 한답시고 진짜 항상 힘낼게요. 고마워요 멜로디. 사랑해요 엄마 아빠 누나. 사랑해요 형들. 너무 사랑합니다.
아, 아 나도 욕 먹은 거 그랬구나.
근데 이거 큐브레이 아니에요?
맞아 맞아.
레이어 좀 이동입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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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정말로 정말로 어, 꿈 같은 이틀이었어요.
네, 정말 꿈 같았고 행복했고.
정말 우리들의 세상이었어요. 이틀. 여러분 덕분에.
아무튼 정말 네, 잘 마무리돼서 저희도 너무 기쁘고요. 어, 앞으로도 콘서트 많이 있을 거예요, 그죠? 네. 오, 요번에 못 오신 분들 다음 콘서트 있으니까 꼭 오기 약속.
약속!
했어. 깜짝아. 약속했어요.
그 엄지손가락은 세고.
아무튼 오늘 너무 우리 그때도 너무 고생했고 모든 팬분들 정말 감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콘서트를 기약하며, 자, 다음 콘서트를 기약하며 셋, 넷,
볼, 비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멜로디.
감사합니다.